지역을 대표하는 가을 축제로 자리 잡은 제십이 회 평택 가족 캠핑 스마트 영상제가 평택시 진위천 유원지 캠핑장에서 참여 가족들의 환호를 받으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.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맞은 해당 행사는 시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삼 일 동안 백여 가족들의 관심과 참여 속에 진행됐는데요. 참여 가족들이 라디오스타라는 주제로 다양한 영상을 제작했고, 남녀노소 모두 함께할 수 있는 문화행사와 경품 추천 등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되면서 참여 가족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행사 첫날은 개회식을 시작으로 함께 진행된 힐링 콘서트에서는 가수 김범룡을 비롯해 미스트롯 출신 정미애와 윤설미 아코디오니스트, K-팝 댄스팀 얼루어다이브, 통기타 듀오 아름드리 어쿠스틱 등 유명 가수들이 화려한 축하 공연을 선보이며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. 둘째 날에는 타로 카페와 핸드프린팅 체험, 캠핑 랜턴 만들기, 태극기 바람개비 만들기, 어린이 심폐소생술 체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었습니다. 총 서른일곱 편의 출품작 중 열여섯 편이 본선에 올라 치열한 경쟁을 뚫고 수상작들이 선정되었는데요. 대상의 영예는 배종훈 가족의 허당 아빠와 로이윤이 차지했습니다.
아, 가족들하고 캠핑을 와서 뭔가 다채로운 활동을 좀 하고 싶었는데 이번 영상제에서 이런 즉흥적으로 대본도 써가면서 촬영을 했더니 정말 뜻깊은 행사였습니다.
퀵뉴스 이진규였습니다.